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유흥업소를 중심으로 마약을 유통하거나 투약한 베트남인 구십여 명이 경찰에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 송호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시월 대구에 있는 한 노래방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 테이블에는 술과 안주가 널브러져 있고 곳곳에서 마약을 투약한 흔적이 발견됩니다. 베트남인들이 이른바 환각 파티를 벌인 현장입니다. 경찰은 지난해 구월부터 넉 달 동안 집중 단속을 벌여 대구와 세종 등 전국 각지에서 이처럼 마약을 투약하거나 유통한 베트남인들을 무더기로 검거했습니다. 수사 결과 베트남 현지에 있는 총책은 중간 판매책을 통해 마약을 국내에 유통했고 중간 판매책들은 이를 노래방 등 유흥주점에 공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노래방 업주나 종사자들은 마약을 손님에게 판매하고 투약 장소까지 제공했습니다. 총책부터 투약자까지 모두 베트남인으로 특히 투약자 중 서른세 명은 불법 체류 신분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부산경찰청 관계자입니다.
여기 관련자들은 모두 베트남인들이고 그 하부 판매책들이 손님들한테 다시 판매하는 형식으로 단순 투약자가 총 육십육 명을 검거했는데 그중에서 삼십삼 명이 불법 체류자라서 강제 출국했고.
이 같은 수법으로 국내에 들여온 케타민과 엑스터시 등 마약 성분은 모두 십억 원 상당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산경찰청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베트남인 구십 명을 붙잡아 이 중에 열여덟 명을 구속했습니다. 또 베트남 총책에 대해 적색 수배 조치를 내리고 중간 공급책을 쫓는 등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송호재입니다.
국민의힘이 의석을 장악한 부산시의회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재판을 신속히 진행해달라는 내용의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과거 윤석열 대통령 하야 관련 발언은 전국 이슈라며 집단 퇴장한 전력이 있어 내로남불이라는 비판이 불가피합니다. 박진홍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부산시의회 본회의장, 국민의힘 이복조 원내대표가 사법부의 신속하고 공정한 판결 촉구 건의안을 제안 설명합니다. 이 원내대표입니다.
야당 대표의 고의로 재판을 지연시키고 사법부에 정치적 압박을 가하고 있어 사법부의 공정성과 신뢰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의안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 관련 항소심 선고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해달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 사건을 맡은 헌법재판소에도 공정하고 엄격한 판단을 내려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건의안은 재석 마흔네 명 가운데 국민의힘 마흔 명, 무소속 두 명의 찬성으로 채택됐습니다. 오늘 건의안에 찬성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두 달 전 본회의에서는 야당 의원의 윤석열 대통령 하야 촉구 발언에 반발해 집단 퇴장했습니다. 당시 이 원내대표는 시의원 입장에서 정국 이슈에 휘말릴 필요가 없고 우리 역할만 제대로 하자는 취지로 퇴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랬던 여당이 두 달 만에 입장을 바꿔 정국 이슈에 대한 건의안을 채택하자 야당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민주당 반선호 의원입니다.
우리 역할만 제대로 하는 게 맞지 않냐는 생각에 하나둘 퇴장했다. 국민의힘 의원님께서 퇴장하시며 인터뷰했던 내용입니다. 그 말씀처럼 우리의 역할을 제대로 합시다.
이에 대해 이 원내대표는 이번 건의안은 사법부가 공정하게 재판해달라는 취지며 시민 의견을 대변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진홍입니다.
부산시가 전기자동차 보급 확산을 위해 다양한 구매 보조금 정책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출산가정과 소상공인 등이 전기차를 사면 추가 보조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상반기 부산 지역 전기자동차 구매 보조금 지원 대상이 모두 오천백이십이 대로 확정됐습니다. 국비와 시비를 더한 구매 보조금은 승용차 기준 최대 팔백십만 원입니다. 보조금 액수만 놓고 보면 전국 광역시도 중 평균 수준인데 부산시는 추가 지원 사업을 통해 전기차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시는 올해 전국에서 처음으로 출산가정에서 전기차를 구매하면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원하는 아이조아 부산조아 사업을 시행합니다. 출산율 제고와 대기환경 개선을 함께 고려한 겁니다. 부산시 관계자입니다.
부산의 대기 환경도 좋아지면 애들도 뭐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여러 고려했을 때 올해는 이쪽 출산 가정에 조금 지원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
시는 이와 함께 사업 참여 업체의 전기차를 사면 업체와 시가 각각 오십만 원을 추가 지원하는 지역 할인제도 올해 확대 시행할 계획입니다. 현대차 등 세 개 업체가 지역 할인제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을 감안해 소상공인이 전기 화물차를 사면 국비 보조금의 삼십 퍼센트를, 택배 차량은 국비 보조금의 십 퍼센트를 각각 추가 지원합니다. 전기차 구매 보조금은 신청일을 기준으로 육십 일 이전부터 연속해 부산에 주소를 둔 만 십팔 세 이상 시민과 법인, 공공기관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산업은행 본사의 부산 이전이 이 년째 답보 상태인 가운데 지역 경제계가 산은법 개정 촉구 국회 청원에 나섭니다. 부산 상의는 오늘 오후 상의에서 양재생 회장 등 경제인과 박형준 시장 등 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산은법 개정 촉구 국회 청원을 알리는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상의 청원의 수도권 일극 체제로 지역 정체가 장기화하는 만큼 지역개발 경험과 정책금융 역량을 보유한 산업은행이 하루빨리 부산으로 이전해 국토 균형 발전을 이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 지역 사 년제 대학 열다섯 곳 가운데 아홉 곳이 올해 등록금을 인상했습니다. 부산교대와 신라대 등 두 곳이 등록금 인상 상한선인 오 점 사구 퍼센트를 올리기로 했고 인제대와 동명대는 십사 년 만에 등록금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등록금 줄인상은 학령인구 감소와 고물가에 따른 대학의 어려운 재정 상황이 반영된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아침 기온이 영하 육 도까지 떨어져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 도에 그치겠고 오전까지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기상청은 급격한 기온 변화와 낮은 기온으로 인한 건강관리에 유의하고 수도관과 보일러 등 동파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은 영 점 구 도, 습도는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차유진, 기자 정혜린, 아나운서 김장현이었습니다.
씨비에스.